가끔 하늘을 올려다봤을 때 구름의 모양이 동물의 형상으로 이렇게 보인다던가, 흔히 산책을 하다가 보던 나무에서 이렇게 사람의 얼굴이 보일 때도 있죠. 또 자연뿐만 아니라 이렇게 일상 주변 사물 속에서도 특정 얼굴의 형상이 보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현상들을 가리켜 pareidolia 현상이라고 합니다. Pareidolia라는 prompt를 이렇게 맨 앞에 상단에 배치를 했어요. 그리고 보이신 대로 똑같이 in a coffee cup을 그대로 prompt를 입력을 했어요. 자, 갑자기 커피의 표면에서 이런 우연의 일치처럼 자연스럽게 얼굴과 입모양을 가진 얼굴 형상이 만들어졌죠. 복잡한 prompt 없이도 그냥 주제만 간단히 이렇게 변경을 했을 뿐인데 이미지들이 꽤 자연스럽게 잘 생성됐다는 점이에요. 자, 이렇게 우연히 바라본 하늘에서 양 모양의 구름을 발견할 수도 있고요. 특히 이런 불이나 물 같은 모양을 애초에 가늠할 수가 없는 이런 유기적인 형태도 컨트롤할 수 있는데, 이런 불기둥에도 이런 춤추는 듯한 사람의 형상이 나오기도 하고요. 어려울 것 같은 이런 물의 표현도 이렇게 사람의 얼굴 모습이 정말 자연스럽게 절묘하게 잘 나왔어요. 여기 보면 이렇게 눈하고 이 코 보이시죠? 정말 자연스럽게 절묘하게 사람의 얼굴 형상이 나왔습니다. 이 토스트 같은 경우에 얼굴 형상도 보시면 억지로 눈, 코, 입을 합성한 이미지가 아니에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토스트의 이 탄 자국으로 얼굴 형상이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실제 pareidolia 현상에서 정말 볼 법한 이런 사실적인 이미지를 정말 잘 만들어주고 있습니다.